내 마음을 어떻게 해서 산에 가느냐에 따라서 산의 정기가 너를 받아준다. 동해안에 지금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는 우리가 굉장히 기운이 지금 딸리면, 우리가 조금 이렇게 몸이 아플 때는 산을 갑니다. 몸이 아플 때 산을 가는데 아픈 거로 하나 이야기를 하고 좋은 거를 하나 이야기하죠. 몸이 아플 때는 그러면 회복하려고 산에 가는 겁니다. 바다를 갈 때, 동해안에 바다를 갈 때는 언제 가느냐? 실현당했을 때, 죽고 싶을 때, 산에 가서 해결 볼 수 있는 거에 넘어섰을 때, 이럴 때는 바다로 갑니다. 아픔을 가지고 바다로 가요. 바다로 가면 저게 들어가고 죽고 싶은 이는 고를 때 이래 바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이래 걷기 시작하면 저 겁나는 사람인 게라지. 우울증 환자든지 여러 가지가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우울증 환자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병이에요. 다른 거로 해갖고 지금 이 치료가 안 돼. 약으로는 치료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우울증 환자 이런 사람들은 꼭 죽고 싶고 자살하고 싶고 이런 데서 벗어나지 못하는 데까지 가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바다에서 헤매는 거예요. 바닷가에서, 강가에서. 어, 물 쪽으로 가는 거죠. 음, 근데 좋은 거는 또 뭐냐? 좋은 거는 어, 산에 올라갈 때는 힘을 가진 사람은 산에 가고, 힘을 가진 사람은 지혜를 이제 얻으러 갈 때 바다로 갑니다. 바다는 그죠? 이게 칠성기운이라고 하죠. 칠성기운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물기운입니다. 물기운인데 삼 대 칠의 함수로 해갖고 산에서 삼이고 물에서 칠입니다. 칠은 운용기운이고 운용을 한다. 뭐든지 운용을 하는 거고, 삼은 뭐든지 헤쳐나가는 힘, 이걸 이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산에 가서 기운 받는 거와 바다에서 기운 받는 게 틀리죠. 그래서 산에서 수행이 다 끝나고 나면 산에서는 보호를 받습니다. 물에서는 보호를 못 받아요. 그래서 수행하는 자는 산에서 수행하고 보호를 받으면서 수행을 하고, 수행이 끝나고 나면 바다를 가는 겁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조금 알아두면은 굉장히 앞으로 이제 우리가 행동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우리 국민들은 이제 조금씩 알고 내한테 덕되게 행동해야 되고, 무조건 우르르 우르르 몰리다니는 것은 이제 조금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될 겁니다.